육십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고임금 경제가 존재할 때의, 고임금 경제의 반대는 이제 저임금 경제죠. 존재할 때 노동 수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이게 쭉 보니까 뭐 노동 수요가 가파른 모습을 띈다 등등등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보통 우리가 노동 수요 곡선 있죠. 기업의 노동 수요 곡선 이런 형태를 보이죠. 여기 노동시장이다. 여기 임금이고 이게 노동 수요량인데, 노동 수요 곡선이 일반적인 형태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 일반적인 노동 수요 곡선입니다. 현실에, 그럼 현실의 노동 수요 곡선이라 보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고임금 경제 부분이고요. 요 임금이 높잖아, 그죠? 요 저임금 경제 부분입니다. 임금이 낮은 저임금 구간, 이거는 고임금 구간, 이렇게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일단 일 번 노동 수요 곡선이 보다 가파르다. 이쪽이 좀 가파르고 이쪽이 완만하죠. 그러니까 저임금 때는 아무래도 좀 완만해서 탄력도가 큽니다. 이거는 이제 좀 수직적이라서 노동 수요 탄력도가 좀 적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래서 요거 맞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노동 수요 자체는 고임금 경제든 저임금 경제든 노동의 한계 생산력하고 임금하고 직결되어 있죠. 우리가 모든 노-, 노동시장 완전 경쟁일 때, 모든 시장이 완전 경쟁 시장일 때 노동 수요의 이윤극대 원리는 한계 생산물 가치 이꼴 임금이잖아요. 그럼 결국 이 한계 생산물과 임금하고 직결돼가 있습니다. 요거, 요걸 물가로 본다면, 요 넘기면 한계 생산물과 실질 임금이, 요 물가를 나누면 요 실질, 실질, 이거는 명목임금이고, 요 이 재화 가격을 물가라고 본다면 이걸 넘기면 실질임금하고 뭐, 어, 우리가 노동의 한계 생산성과 일치하게 되죠. 그거는 저임금이나 고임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노동 수요의 원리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임금 상승 시의 고용 감소폭이 고임금 경제가 존재할 때 더 크다. 여기 틀렸네요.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답 삼 번 체크되어 있죠. 여기 보세요. 여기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서 임금이 오르면, 어, 노동 고용의 감소가 적게 발생합니다. 여기 이제 저임금에서는 임금이 이렇게 오르면 요, 요 거의 폭이 같죠. 여기 이제 노동 수요량 감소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그림에 의하면 이쪽에 고용 감소 폭이 적습니다. 근데 이게 존재할 때 크다, 여기 틀렸습니다.
음. 임금이 상승하면 노동의 한계 생산력이 상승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게 원래 우리 노동 수요 곡선이 어, 이렇게 우하향으로 나오는 이유가 노동을 많이 채용할수록 노동의 한계 생산 체감 때문에 우리 노동 수요 곡선이 이 선이잖아요. 그 혹은 한계 생산물 가치 곡선이 이걸로 넘기면 아, 이걸 실질 임금으로 본다면 노동의 한계 생산물 곡선이 노동 수요 곡선입니다. 그죠? 아시죠? 그러니까 이게 우하향으로 생기는 이유가 노동자를 많이 채용할수록 그 철칙 법칙인 노동의 한계 생산물 체감 법칙, 체감 법칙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 그러니까 임금이 내려갈수록 이제 한계 생산물이 내려가니까 이게 내려가고, 임금이 올라가면은 이제 한계 생산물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임금이 상승하면 노동의 한계 생산력이 상승한다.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 음. 자, 일 번 뭐 좀 간단한 문제고요. 그 다음 육십이 번은 노동조합이 비노조 부문의 임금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옳은 설명을 모두 짝지어라. 어, 요건 세 개만 나와 있는데, 우리 그, 어, 우리 책에 그 실력 다지기에 보면 해설란에 실력 다지기 보면 모든 그 노조 부문과 비노조 부문의 임금에 미치는 영향 효과를 어, 쭉 열거해 놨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요거는 요 세 개만 이제 이렇게 물어봤는데 옳은 설명만 골라라 했습니다. 그 몇 개냐? 노조 부문에서 해고된 노동자들이 비노조 부문으로 이동하여, 이거 파급효과죠. 이전 효과. 이동하여 비노조의 임금을 더욱 하락시킨다. 요거 이전 효과, 파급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거하고 정반대가 유인 효과죠. 유인 효과. 요 유인 효과는 디귿에만 비노조 부문으로부터 유입되어 온 노동자들이 노조 부문의 대기 상태로 있는 동안 비노조 부문의 임금이 상승한다. 이게 유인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노조의 임금이 높으니까 비노조에 있는 노동자들이 노조 쪽으로 넘어옵니다. 넘어오면서 유인되어 오면서 어, 비노조는 이제 노동 공급이 감소하니까 임금이 올라가는 이런 효과, 유인 효과. 요거 파급 효과, 정반대 효과입니다. 그 다음 비노조 부문의 노동자들이 노동조합 결성을 사측에 위협함으로써 어, 비노조 쪽의 사용자가 위협을 느껴가지고 임금을 스스로 올려준다. 이게 이제 위협 효과죠. 어, 그래서 노조 부문과 임금 격차를 줄인다. 다 맞는 말이네, 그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그 요거 외에도 뭐 우리가 이제 뭐, 어, 그 대기 실업 효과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해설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사 번이 정답이고요. 세 개 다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 육십삼 번은 우리 노동 공급 곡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자, 노동 공급선은 우리가 여가가 정상제인 지구인들은 어, 일반적인 노동 공급선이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에서 더 올라가면 대체효과 행동이 소득 행동보다 크기 때문에 노동 공급을 늘려내다가 특정 임금을 지나서 더 올라가면은 그때는 대체효과 행동보다 소득 행동이 더 커서 노동 공급을 줄여버리죠. 여가를 더 선호하니까 우리 노동 공급을 줄이는 이 후방굴절 노동 공급이 생기죠. 이렇게 여가가 열등제인 아, 그 외계인들이 아니고 여가가 정상제인 지구인 노동자들한테는 좀 더 이렇게 활 모양 형태의 노동 공급 곡선을 어, 가진다고 공부하시고 있죠. 그래서 그 노동 공급선이 나타나는 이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부분이죠. 후방굴절 노동 공급이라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요 부분은 대초, 대초가보다 소득가 크기 때문에 임금 상승 시에 여가를 더 즐기려고 하고 노동 공급은 줄어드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어, 여기 적절한 답은 여기 보면은 이 번인 것 같습니다. 자, 임금이 상승하는 경우 대체효과가, 아, 이거 틀렸네. 아, 요거는 두, 두 쪽 다 이야기하는, 요 앞에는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를 압도하는 건 요 부분이죠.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를 압도하는 부분은 노동 공급이 증가하지만, 이게 임금이 상승하면 대체효과가 크면은 노동시간은 증가하고, 요 이제 후방굴절에 대한 이야기 요 뒷부분입니다. 소득효과가 대체효과를 압도하면 이 부분이죠. 소득효과가 대체효과를 압도하면은 노동시간이 감소하고 여가가 늘기, 늘기 때문이다. 요게 이제 요 앞에 말은 필요도 없지만 요 뒤에 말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 다른 거는 적절하게 되어 있는 말이 없습니다. 정답이. 그래서 뭐 이 번은 정확하게 되고, 뭐 이 번 그 문제하고 답안하고 좀 이제 잘 언밸런스 되어 있지만, 왜냐하면 이 문제는요, 후방굴절 노동 공급 곡선이 나타나는 이유, 요쪽만 물어봤거든요. 실제로 요쪽만 물어봤는데 요 보기에 보니까 여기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 그렇지만은 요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요 보기 이 번만 맞기 때문에 다른 건 다 틀렸습니다. 다른 거 일 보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적절하게 설명되어 있는 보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번만 답이 되겠죠. 그냥 요거 문제를 갖다가 그냥 다음 중 노동 공급 곡선이 이 공급 곡선에 대한 이야기 중 옳은 것은 이렇게, 이렇게 했다면 정확한 답변이 되겠네. 그죠? 이 부분도 이야기하고 이 부분도 다 이야기했다고 하네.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문제는 요 결과만 이야기했는데 또 이때 대초가는 뭐냐 그러면 소독가는 무슨 행동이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어, 그러면 우리 책에도 또 이 대초가 행동과 임금 변화 시의 대초가 행동과 소독가 행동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 심화학습에서 우리 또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익히 뭐 다 공부하신 내용이죠. 어, 그래서 그 아마 그런 부분도 대초가가 뭐냐 소독가가 뭐냐 따로따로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거는 나중에 또 뒤에 또 기출문제를 보면은 그런 문제가 또 있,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결, 일단 결과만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답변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육십사 번. 어, 시장 균형 수준보다 임금이 현실적으로 높게 유지되는 그 이유. 그리고 그림 보면은 <laughs> 시장에 의한 균형 임금은 여기다 말이에요. 여기인데 수요 공급 일치하는 요인인데 현실적으로 시장 균형 수준보다 임금이 높게 유지된다. 임금이 이렇게 좀 높게 유지된다는 거죠. 유지되고 이렇게 떨어, 시장 임금 수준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이건 이제 우리가 임금의 하방 경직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시장 논리에 의하면 요 임금이면 노동 수요량보다 노동 공급이 많기 때문에 초과 공급이 있기 때문에 시장 논리에 의하면 분명히 임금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 균형으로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런 임금이 안 떨어지고 이렇게 안 떨어지고 요 유지되는 이유, 우리가 이제 아, 임금의 하방 경직성 이유입니다. 하방 경직성의 이유. 분명히 보면 시장 논리에 의하면 요 초과 공급이 있어가지고 임금이 떨어지리라 예상되는데 안 떨어지고 이 임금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임금의 하방 경직이거든요. 그래서 하방 경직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대충 한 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것도 우리 책에 심화, 해설, 해설지에 보면은, 해설책에 보면은 이제 심화학습에 임금의 하방 경직성의 의미와 그 하방 경직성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유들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그 이유가 안 되는 거를 보면 되는데요. 강력한 노동조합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최저임금제, 법적인 이런 최저임금제, 우리 최저임금제 이런 거에 들죠. 그러니까 강력한 노동조합이 존재해서 임금이 내려가는 걸 저지하는 이유. 그 다음에 시장 균형 임금보다 높은 임금, 효율 임금도 이 이유죠. 효율 임금. 시장 균형보다 높은 임금을 지불하고자 하는 기업, 일부 기업 때문에 효율 임금에 대한 이유. 이거 외에도 뭐 노동자들이 물가를 모르는 화폐 착각, 그 다음 장기적 노동계약 때문이다. 임금 계약 때문이다. 아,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전체 한 여섯 개 정도로 우리가 되어 있는데, 근데 여기 보면은 다 이유가 되고, 요 삼 번을 보면은요, 노동 공급을 초과하는 노동에 대한 수요. 그럼 이건 오히려 반대잖아요. 우리 임금이 여기면은 균형임금보다 낮은 임금이면 여기는 수요가 여기고 공급이 여기니까 오히려 초과 수요가 생깁니다. 이거는 공급을 초과하는 노동에 대한 수요잖아요. 이거는 이제 임금이 균형임금보다 낮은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 그래서 여기 삼 번이 틀린, 유지되는 이유가 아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은 계산 문제가 나왔네요. 아주 기본적인 계산 문제, 공부 잘하신 이윤극대와 노동 채용량이 몇 명이냐 이거죠. 자, 다음 표는 근로자의 수에 따른 볼펜 총 생산량이 나왔어요. 시간당 임금은 오천 원이고요. 볼펜 가격은 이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윤극대화 기업은 몇 명의 근로자를 고용하냐. 우리 이제 노동 채용의 이윤극대 원리, 이거는 뭐 노동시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잖아요. 원래는 노동 채용의 이윤극대 원리는 한계 수입 생산 이꼴 한계 요소 비용이죠. 요소가 노동이죠. 노동. 노동 비용. 한계 수입 생산, 한계 요소 비용이죠. 이거는 노동자 한 명 채용 시에 증가되는 수입 증가분이고요. 노동자 한 명 채용 시에 증가되는 비용 증가분인데 원래 이게 기본 아닙니까? 한계 수입 생산은 또 한계 수입과 한계 생산물, 노동의 한계 생산물을 곱한 거고요. 이게 노동자 한 명 채용 시 증가되는 비용인데, 근데 이제 모든 시, 시장이 완전 경쟁이면 이렇게 해야 되죠. 만약 기업이 완전 경쟁 기업이면 요 기업이요, 이 볼펜 생산하는 기업이 완전 경쟁 기업이면 한계 수익과 볼펜 가격이 같으니까 이걸 한계 생산물 가치라고 해야 되죠. 기업이 완전 경쟁 기업이면. 그리고 한계 요소 비용이 노동시장이 또 완전 경쟁 노동시장이면 여기 임금하고 같아지죠. 여기. 그래서 모든 시장이 완전 경쟁이면 이렇게 해도 이윤극대화의 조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항상 여러분 여기 적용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기업이 불완전 경쟁 기업일 수도 있고 나 뒤에 또 문제 있습니다. 여러분. 또 노동시장이 수요 독점 노동시장이 있잖아요. 완전 경쟁 노동시장이 아니라. 그럴 때는 이 요건을 그대로 사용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금 아무 말도 없고 하니까 아무 말 없으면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출제자가 언급을 안 하면. 그러니까 요 기준에 따라서 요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임금은 지금 이제 오천 원이잖아요. 그럼 오천 원인데 어, 볼펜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그러면 요게 이천 원 넣고 여기 오천 원 넣으면은 노동의 한계 생산물이 이 점 오가 나오면 딱 맞아 떨어지겠죠. 이 점 오. 그죠? 그럼 노동의 한계 생산물을 구해봅니다. 노동의 한계 생산물을 구해보면은 노동의 한계 생산물, 노동자 한 명 채용이 나갈 때 총 생산물의 증가분이 한계 생산물이죠. 노동자 한계 생산물을 이렇게 구해보면은 노동자 여기 영일 때는 필요 없고요. 노동자 한 명이 영, 영 개에서 여섯 개니까 육, 그 다음에 육에서 십삼이니까 두 개, 두 명째는 칠, 그 다음에 세 명째는 다섯 개, 네 명째는 세 개, 다섯 명째는 두 개 이래죠. 아이고, 요 문제는 출제자가 좀 어렵게 냈네. 왜냐? 한계 생산물이 이 점 오가 되면 딱 맞잖아요. 요 이천 원이고 이 점 오 곱하면 오천 원하고 일치되잖아요. 근데 요 이 점 오가 안 나옵니다. 노동의 한계 생산물이 이 점 오가 되는 게 요 중간에 있잖아요, 지금. 그죠? 삼하고 이하고 중간인데 딱 안 맞아 떨어지죠. 그럼 노동자 네 명 아니면 다섯 명 중에 우리 노동자를 사 점 오 명을 고용한다 이러면 안 되죠. 노동자를 반쪽에서 고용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딱 맞아 떨어지는 게 만약에 여기 이 점 오가 있으면, 한계 생산물이 이 점 오가 있으면 그건 무조건 답입니다. 답인데, 어, 이 점 오가 없고 삼하고 이하고 중간이잖아요. 이 점 오는. 그러면, 어, 차선책으로 노동자 네 명과 노동자 다섯 명 중에 에, 어디, 어디 쪽이 더 이윤이 더 많은가 계산을 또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네 명도 될 수 있고 다섯 명도 될 수 있는데 이 두 양쪽에서 이윤이 더 큰 곳을 선택하면 됩니다. 차선책으로. 그래서 요거는 좀 전통적인 문제보다 조금 어렵다고 보면 됩니다. 딱 맞아 떨어지는 데가 없으니까, 이 점 오가 딱 되는 데가 없으니까요. 그죠? 그럼 요런 거는 어, 이거 이상하다, 문제 잘못 냈나, 이거보다도 이 점 오가 요 중간이니까 그러니까 삼하고 이잖아요. 그럼 노동자 네 명과 다섯 명 중에 차선책으로 이윤이, 이윤이 더 큰 곳을 찾으면 됩니다. 아, 그럼 시간이 좀 더 걸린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노동자 네 명대의 총수익, 이윤은, 우리의 이윤은 총수입 빼기 총비용이잖아요. Total revenue 빼기 토탈 코스트. 노동자 네 명이 들어가면 총수입은, 우리의 총수입은 P 곱하기 Q잖아요. 여기 볼펜 가격 곱하기 볼펜 총 판매량입니다. 그러니까 볼펜 가격은 지금 이천 원이잖아요. 그죠? 이천 원 곱하기 Q가 노동자 네 명 들어가면 총 볼펜 양이 스물한 개잖아요. 스물한 개 곱하면 사만 이천 원입니까? 총수입이 사만 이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총비용은 노동자 총 네 명 고용하기 임금이 지금 오천 원이니까 오천 원 곱하기 노동자 네 명 고용하면 오, 사, 이십, 이만 원입니다.